상승 알트코인만 사냥하는 알트코인 헌터 인사드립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 연초부터 차트를 끌어올린 이 추세가 지금 연말까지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장투가 아니라 지금은 어느 정도 수익 관리를 해야 하는 그런 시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런 추세 속에서도 우리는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여기서 여기까지 이런 자리를 먹고 빠지고, 우리는 이런 매매를 해야지 수익이 극대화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지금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를 지금 3번 4번에 걸쳐 연말까지 이어왔죠. 거의 분기별로 지금 조정이 오면서 계속 우상향을 하는 그런 그림이기 때문에 우리는 장투로 먹는 것보다 어느 정도 단타로 중단타를 친다, 이런 생각으로 매매를 하셔야 합니다. 자, 대표적으로 300만원을 100억 이상까지 만든 외돔이라는 트레이더가 있었죠. 지금도 활동을 하고 있는 트레이더지만 이 트레이더도 장투가 아니라 단타 위주로 구간을 아주 잘 캐치를 해서 큰 시드를 불려왔듯이 이렇게 급등락이 난무하는 이런 코인판 속에서 크게 드시려면 어쩔 수 없이 전투적인 매매를 하셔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scalping이나 초단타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단타 정도, 이제 짧은 구간 추세를 드시면서 가셔야 한다, 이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대응, 이 대응이 굉장히 중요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대부분 이 투자를 접하시는 분들 유튜브 아무래도 많이 보실 겁니다. 유튜브 많이 보시기 때문에 마냥 보시더라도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실 수 있는, 구독자가 대응을 할 수 있는 컨텐츠는 없는 거죠. 대부분 일단 이런 컨텐츠 부분에서 나는 그냥 시황을 알려주는 그런 사람이다, 이제 호재가 있으면 그냥 알려주겠다, 이 정도지, 저처럼 이렇게 종목을 딱 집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그런 트레이더들은 거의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의 대응을 위해서 한 분 한 분 전부 다 수익이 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고요. 지금같이 너무 올라버린 이런 구간, 여기서 이만큼 올랐는데 지금 비트만 치더라도 거의 110% 이상 올랐는데 여기서 진입을 어떻게 해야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되게 많으실 겁니다. 지금 대응을 못 하시겠다 그러신 분들은 아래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만 남겨주시면 금전적인 요구 일절 없고요. 그냥 편하게 그냥 문자 한 통 주시면 여러분들 시드 늘리셔서 불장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모든 대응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해드리는 이유가 저는 멘토도 없었고 완전 생으로 2017년 코인판에 처음에 접어들면서 깡통도 3번 찼습니다. 3번이나 차면서 얻은 노하우로 저는 힘들게 했지만 여러분들 이렇게 힘든 시기 겪지 말라고 제가 도와드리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잘 따라오시면 불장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뉴스 하나 보고 가시면 아르헨티나 하비에르 밀레이 대선 승리, 업계 기대감 고조.
지금 아르헨티나의 하비에르 밀레이가 이번에 대선에서 승리를 했다는 기사가 오늘 나왔고요. 이 사람이 누구냐? 친비트코인파 정치인이 이제 대통령이 됐다 이 말이고, 대표적으로 베네수엘라가 친비트코인 대통령이 이번에 비트코인을 법정화폐로 만들면서 지금 물릴 때마다 계속 사면서 결국에는 지금 수익권이죠. 뭐 나라 돈으로 수익권이라고 하는 게 좀 웃기긴 하지만 그만큼 이제 지네 나라는 하이퍼 인플레이션이기 때문에 사실상 오늘 물건을 안 사면 내일 되면 이 화폐 가치가 그냥 똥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필요한 이 비트코인이 지금 사실상 달러보다 접근성도 좋고, 그리고 물론 등락폭은 있겠지만 이렇게 물건을 못 살 만큼 비트코인의 가치가 떨어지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지금 호재로 보고 있는 거고, 이 비트코인에 대한 수요가 있다는 겁니다. 이제 이런 호재 속에서 여러분들은 정신 바짝 차리시고 이제 어떤 코인이 여러분들을 졸업시켜 줄지 이런 부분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은 충분히 경제적인 자유를 누리실 자격이 있습니다. 안 되는 부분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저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자, 제가 서론이 많이 길었는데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말씀드리면 오늘 추천해드릴 코인은 넴이고요. 지금 긴 하락 끝에 기울기도 회복하면서 지금 이제 상승을 위한 추세 전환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지금 이 구간에서 어느 정도 매집 그리고 매물 소화 충분히 됐다고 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윗꼬리가 마지막 소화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구간 일단 손익비가 아주 좋은 구간이고요. 여기서 이제 진입을 하셔도 좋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비트코인이 정확하게 내가 위로 갈래 이렇게 말하는 타점이 아니기 때문에 비중 조절을 어느 정도 하셔라 라고 말씀드리겠고, 우선 손절은 46.2원 여기 깨지면 일단 손절을 하시고, 익절 같은 경우는 이 구간 63원 이 부근으로 잡으시고, 2차적으로는 제가 추천을 드린 이 가격에서 변동이 있을 수가 있으니 업로드 시간도 있고 여러분들 타점도 다 다르기 때문에 실시간으로 대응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 또는 대응이라고 문자 하나 남겨주십시오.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 설명해드렸던 이런 코인 말고도 이렇게 그냥 숫자 딸랑 하나 보내주셔도 여러분들한테 금전적인 요구 없이 코인명, 매수가, 목표가, 목표 수익률, 손절까지 모든 대응 알트코인 헌터에서 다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